송가인은 최근 인스타그램에 올린 치킨 사진으로 인해 tvN 방송국으로부터 특별 초대를 받았습니다. tvN은 송가인을 그들의 음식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출연시키고자 했습니다. 송가인은 얼마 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샵사인 야식 해시태그와 함께 맛있는 치킨 사진을 올렸고 팬들은 이에 열광하며 그녀의 입맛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것은 그녀가 이 사진을 올린 후 즉시 하우스 온 퀼 하우스라는 매력적인 방송에 초청되었다는 점입니다. 송가인이 음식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초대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성동일, 김희원, 임시완 등이 이동주택으로 한국을 여행하면서 특별 게스트를 초대하는 내용입니다. 시즌 이에서는 소녀시대의 윤아와 함께했으며 이번 시즌 삼에는 송가인이 게스트로 초대되었습니다. 송가인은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매우 좋아한다고 밝혔으며 이번 출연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출연을 기대하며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송가인은 또한 고향인 진도를 방문하여 인증샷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진도의 택시와 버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택시와 버스에 랩핑된 송가인의 얼굴이 담겨 있었고 그녀는 고향 곳곳에 자신의 얼굴이 담긴 간판을 보고 감동받은 모습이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진도는 언니거, 자랑스러운 AGAIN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송가인은 또한 제이티비씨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풍류 대장 힙한 소리꾼들의 전쟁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는 구월 방영을 앞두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송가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고향 진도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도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진도 가게 해수욕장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시원하고 아름다운 진도의 해수욕장 풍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은 고향 홍보 겸 휴가 겸 잘 보내고 계시네요. 역시 진도 홍보대사 등의 반응을 보이며 송가인의 고향 사랑에 감동했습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사에서 팬들과 만날 예정이며 그녀의 활동에 많은 기대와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